안녕하세요. 레아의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화명동 최요지에 위치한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. 당연한 말이지만 부동산은 상권과 실내 내부를 직접 오셔서 눈으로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전화로만 상담하시기보다는 전화상담 후 꼭 방문하셔서 매물을 보시고 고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실제 내부 사진입니다. 사진을 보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들어오는 입구입니다. 출입구에 가벽을 세워 이용하는 고객분의 불편을 최소화하였습니다. 내부로 들어오면 바테이블이 있고 간접조명으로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. 바 옆 테이블 공간입니다. 현재는 2테이블 밖에 놓지 않았지만 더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보입니다. 룸 입구입니다. 문은 없지만 프라이버시 룸으로 이용 가능한 공간이 있어 유용해 보입니다. 생각보다 큰 룸이어서 소그룹 회식이나 모임 시 이용하기 좋아 보입니다. 심플한 주방입니다. 가게 오픈하자마자 바로 방문을 했었는데요. 잘 정리가 되어 있었습니다. 현 주인분께서 깔끔하게 사용하신 듯 해보입니다. 상가 임대입니다. 위치는 화명동 중심 상가에 있고 보증금은 1,000만원, 월세는 85만원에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용도는 일반 음식점, 준공일은 2003년도 1월입니다. 면적은 71.57제곱미터에 전용 약 22평입니다. 주차 가능하고 층수는 8층 중 2층에 해당합니다. 권리비는 해당 번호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현 임차인의 요구로 인하여 정확한 위치는 미기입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더 힐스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친절과 신뢰로 최선을 다해 중개하고 있습니다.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